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극동방송 전파가 닿는 곳마다 생명을 살리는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김지연 집사라고 하고요. 덜컥 암이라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암이래요. 아무 이상도 없었는데. 극동방송 들으면서 병원 다닐 때 예배를 드릴 수가 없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건 찬송 듣는 것밖에 없었어요. 찬송을 들으면서 그 두려움을 달래요. 그러다 중간에 아, 이때쯤 말씀이 나오는 시간이야 해서 말씀 듣고 그렇게 해서 견디는데 오죽하면 병원에서 여기는 교회 그 안에서 말씀 듣고 했었어요.
가장 사랑하는 친정 아버지께요. 팔십여섯이에요.
자, 그러면은 아버님도 연결이 돼 있거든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마음을 열고 기도하시면 오늘 영생의 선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 딸을 통하여
내 딸을 통하여 가장 좋은 선물을
소개받았습니다.
받았습니다.
지금 제 마음에 오셔서
지금 제 마음에 오셔서
생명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생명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너무
감사합니다.
아버지,
와,
아버지, 너무 감사해요.
오이,
아버지 감사해요.
오예,
아버지 사랑해요.
오야, 알았다.
아버지 감사해요.
오야, 알았다. 고맙다.
아버지 감사해요.
아, 너무 행복한 시간입니다.
극동방송은 꿈에도 잊을 수 없는 우리의 반쪽 북한에 구원의 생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통제된 복음 전파의 땅끝 북한. 에스겔 골짜기 같은 그 땅에 생명의 소리, 구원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주 잘, 예, 예, 예.
근데 평양에 가셨을 때 목사님 방송 들었다는 분도 더러 계실 거래요?
내가 직접 들었죠. 아침 새벽에 산책을 하느라고 나와서 이렇게 걷는데 보통강에서 낚시질하는 사람이 있거든. 지나가다가 딱 서서 뭐 잡았어요? 하고 물으니까 그 노인이 이렇게 저를 쳐다보더니 곽 목사님이군요 그래요.
어,
그걸 어떻게 아세요? 제가 십 년 동안 방송국을 통해서 계속 목사님 음성을 듣는데 왜 모르겠습니까? 인사 한마디에 벌써 알아들어요.
네.
그렇잖아요. 그래서 아, 참 반갑습니다. 그랬더니 저 뒤에 감시하고 있으니까 그냥 빨리 지나가세요. 그래서 알았습니다. 그리고 지나가세요. 그 한마디에 제가 가슴이 뜨거워서 아니 여기서 귀 방송을 들으면서 저렇게 사는 영혼이 있다.
한마디.
이렇게 해가면서 걸음의 복음을 듣습니다.
복음을 듣고 방송을 듣고.
그거 듣고 사는 겁니다. 이분들은. 본인들이 그래요. 이건 생명줄입니다.